하나님, 이 시간 주님을 경외함으로 주님을 찬양하고 주님께 예배를 올려드립니다. 우리를 불러주신 주님의 부르심 앞에 우리가 할 수 있는 최고의 예배를, 최선의 예배를 올려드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통해 잠든 우리의 영혼을 깨워주시고 상처받고 힘들어 쓰러진 지체들이 주님의 말씀으로 새 힘을 얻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귀하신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드립니다. 아멘. 좋으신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예배의 자리에 나오신 여러분 모두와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어느 교회든지 찬양대는, 성가대는 그 찬양의 중심입니다. 여러분들이 목소리를 크게 내셔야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는 것이고 성도들이, 회중들이 따라갈 수 있다는 큰 거룩한 책임감을 가지시고 하나님께 더 큰 찬양 올려드리는 우리 할렐루야 찬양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다른 사람에게 호의를 베풀었는데 때로는 그 호의가 원망과 비난으로 돌아올 때가 있습니다. 참 속상하고 마음 상하는 일이지요. 오늘 본문의 다윗에게 이런 일이 일어났습니다. 다윗은 사울의 후손인 므비보셋에게 하나님의 은총을 베풀었다는 것을 지난주에 나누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서는 다윗은 이제 이방인에게 호의를 베풀려고 합니다. 본문 1절과 2절 말씀. 그 후에 암몬 자손의 왕이 죽고 그의 아들 하눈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 다윗이 이르되 내가 나하스의 아들 하눈에게 은총을 베풀되 그의 아버지가 내게 은총을 베푼 것 같이 하리라 하고 다윗이 그의 신하들을 보내 그의 아버지를 조상하라 하니라. 다윗의 신하들이 암몬 자손의 땅에 이르매. 암몬 왕 나하스가 죽고 그의 아들 하눈이 왕위를 계승했습니다. 암몬 왕 나하스는 매우 잔인하고 포악한 왕이었지만 다윗에게만큼은 친절을 베풀었습니다. 그래서 다윗은 그의 죽음에 조문단을 보냅니다. 나하스의 친절에 대한 보답이자 앞으로 좋은 관계를 유지하려는 의도였지요.
실제로 이것은 다윗이 암몬에게 베푼 은총이었습니다. 암몬은 비록 나하스가 다윗에게 많은 친절을 베풀었다 해도 암몬은 역사적으로 너무나 오랫동안 이스라엘을 괴롭혀온 이방 민족입니다. 게다가 이제 다윗과 이스라엘의 군대는 이미 패권을 장악한 최강대국이 되었습니다. 다시 말해서 다윗이 암몬을 친다고 해도 충분히 이길 능력도 있고 또 그럴 만한 명분도 충분히 있었다는 말입니다. 그런 상황에서 다윗이 먼저 암몬에게 손을 내밀어서 은총을 베푼 겁니다. 그런데 암몬 왕 하눈의 반응은 전혀 뜻밖이었습니다. 3절 말씀. 암몬 자손의 관리들이 그들의 주 하눈에게 말하되 왕은 다윗이 조객을 당신에게 보낸 것이 왕의 아버지를 공경함인 줄로 여기시나이까. 다윗이 그의 신하들을 당신에게 보내 이 성을 엿보고 탐지하여 함락시키고자 함이 아니니이까 하니. 하눈은 다윗의 은총을 조롱과 모욕으로 갚습니다. 하눈의 신하들이 다윗이 보낸 조문단을 첩자라고 모함했고 이를 들은 하눈은 다윗의 조문단을 극도로 모욕하고 돌려보냅니다. 그것이 4절 말씀입니다. 이에 하눈이 다윗의 신하들을 잡아 그들의 수염 절반을 깎고 그들의 의복에 중동볼기까지 자르고 돌려보내매. 이런 모욕은 다윗의 신하들에게만 해당되는 모욕이 아니라 그 신하들을 보낸 다윗과 이스라엘을 모욕한 것입니다. 다윗이 베푼 은총에 대해서 하눈은 다윗의 은총을 받아들이지 않고 다윗에게 맞서기로 결정을 한 것입니다. 5절 말씀. 사람들이 이 일을 다윗에게 알리니라. 그 사람들이 크게 부끄러워함으로 왕이 그들을 맞으러 보내 이르기를 너희는 수염이 자라기까지 여리고에서 머물다가 돌아오라 하니라. 다윗은 모욕을 당하고 돌아온 신하들을 맞으며 그들을 잠시 여리고에 머물게 합니다. 그리고 다윗은 이 일에 대해서 어떻게 대응해야 될 것인가 인내하며 기도하며 생각했을 겁니다. 그러나 이때 암몬 사람들은 이 일로 인해서 이리저리 뛰면서 전쟁을 준비합니다. 심지어는 아람 군대까지 용병으로 고용해서 전쟁을 준비합니다. 사무엘하 10장 6절 말씀.
암몬 자손들이 자기들이 다윗에게 미움이 된 줄 알고 암몬 자손들이 사람을 보내 벳 르홉 아람 사람과 소바 아람 사람의 보병 2만 명과 마아가 왕과 그의 사람 1,000명과 돕 사람 12,000명을 고용한지라. 이렇게 열심히 전쟁을 준비했지만 결과는 어땠을까요? 결과는 볼 것도 없습니다. 당대에 어느 나라도 어느 군대도 다윗의 군대를 이길 수는 없었습니다. 다윗이 보낸 요압의 군대가 암몬을 무찔렀고 이후에는 다윗이 직접 참전해서 아람 군대까지 모두 물리쳐버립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 전쟁이 다윗이 먼저 시작한 전쟁이 아니라는 것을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다윗은 하눈에게 은총을 베풀려고 했지요. 그러나 그 은총을 하눈과 암몬 사람들이 거부한 겁니다. 더 심각한 것은 이것은 다윗에 대한 도전만이 아니라 결국은 다윗을 왕으로 세우신 하나님을 향한 도전이라는 겁니다. 그들은 지금 하나님께 저항하고 있는 겁니다. 그들은 다윗의 은총만 거부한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베푸신 하나님의 은총을 거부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윗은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은총을 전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자신의 왕권과 이 나라가 하나님의 은총으로 세워졌다는 것을 너무나 잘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한 명의 양치기에 불과한 자신을 왕으로 세우신 하나님, 여러 민족의 침입과 내부적인 혼란으로 어려운 시기를 보내고 있던 이스라엘을 이렇게 강한 나라로 만들어주신 분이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다윗은 너무나 잘 알고 있었던 것이지요. 그래서 다윗은 그 하나님을 증거하고 그 하나님의 은총으로 지금 암몬 사람들을 초청하려고 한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사람의 자연스러운 모습입니다. 다윗은 은혜를 받은 자로서 그 은혜를 흘려보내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암몬은 이 은총을 거부합니다. 다윗을 왕으로 세우신 하나님을 거부합니다. 이스라엘을 부강하게 만드신 그 하나님을 거부합니다. 오히려 그 하나님께서 이루신 모든 일들을 조롱하고 모욕하고 도전하고 저항하고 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자기네들이 세워놓은 그 성의 견고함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자기들의 군대의 힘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자기의 능력을 믿었기 때문입니다. 무엇보다도 하나님보다 자기네들의 마음속에 있는 우상을 믿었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하나님의 은총을 거부하고 저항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나 결론은 철저한 패망이라는 것을 우리는 성경 말씀을 통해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어느 누구도 하나님께 저항할 수 없습니다. 그 어느 누구도 하나님을 이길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심판의 칼을 드시면 그 누구도 그 무엇도 이를 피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여기서 시편 2편 말씀을 좀 집중해 보고자 합니다. 앞에 화면을 보시며 시편 2편 1절부터 3절 말씀 함께 읽어봅니다. 시작. 이 말씀에 보니까 이방 나라와 민족, 세상의 군왕들과 관원들이 분노하며 꾀를 낸다고 합니다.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대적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들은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자의 다스림을 거부하고 그에게서 벗어나려고 분리되려고 한다고 말씀합니다. 이 시편 2편에 등장하는 이방 나라와 민족, 세상의 군왕과 관원은 오늘 본문으로 말하면 암몬일 수 있습니다. 또 조금 넓게 보면 지금까지 계속해서 이스라엘과 전쟁을 하고 있는 블레셋일 수 있습니다. 또 오늘 암몬을 도왔던 아람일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을 괴롭힌 이방 민족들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거부하고 그에게서 분리되려고 하고 그의 통치를 끊어내려고 하는 이 이방 나라들과 민족과 군왕과 관원은 다윗 시대에 있었던 이스라엘 주변 나라들만 말하는 것은 아닙니다. 무슨 말이냐? 결국 모든 나라, 모든 시대를 막론한 모든 나라, 모든 민족을 가리키는 겁니다. 왜냐? 타락한 우리 인간의 마음속에는 하나님의 통치와 다스림을 거부하는 죄악된 본성이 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은 종교개혁주일이기도 합니다. 종교개혁주일을 저는 이 한마디로 이렇게 정의하고 싶습니다. 본질 찾기. 무엇이 본질인가? 무엇이 믿음의 본질인가? 무엇이 신앙의 본질인가를 찾았던 신앙운동이 종교개혁입니다. 오늘 잠시 후 2시에 광화문에서 200만 성도들이 모여서 큰 연합 예배와 큰 기도회를 드립니다. 모이는 목적은 하나입니다. 지금 국회에서 통과시키려고 하는 차별금지법을 반대하기 위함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태초에 남자와 여자를 만드셨지, 남자라고 하는 정체성을 선택할 수 있고 여자라고 하는 정체성을 선택할 수 있는 그런 인간을 만드신 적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태초에 남자와 여자가 부모를 떠나 한 몸을 이루어 가정을 이루라 말씀하셨지, 남자와 남자가 여자와 여자가 가정을 이루라 말씀하신 적 없습니다. 그런데 소위 우리나라에서 가장 똑똑하다던 사람들이 성 정체성을 내가 선택할 수 있는 법을 통과시키려고 하는 겁니다. 나는 생물학적으로 남자지만 오후에는 내 생물학적인 남자와 관계없이 내 정체성이 여자이기 때문에 나는 목욕탕 여탕에 들어가도 법으로 제재할 수 없는 그런 법을 통과시키려고 합니다. 이제는 이 법이 통과가 되면 교회에서 저에게, 목사님에게, 목사님, 형제와 형제가 결혼하려고 하니 주례를 봐주십시오 라고 했을 때 이건 성경적이지 않다라고 거부하면 차별금지가 되어서 고소를 당하게 되는 그런 법을 통과시키려고 하고 있습니다. 이미 차별금지법이 통과된 미국과 독일 등 그 유럽과 미국의 경우를 보면 여러 가지 부작용으로 가정이 깨지고 사회가 혼란스러워진 그 악한 경우를 우리가 이미 보았음에도 명분은 좋습니다. 어떤 사람도 어떤 근거하에 차별당해서는 안 된다라고 하는 근사한 명분을 가지고 이 법을 통과시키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성경에서도 소돔과 고모라와 같이 늘 타락해서 심판을 받았던 그런 사람들의 모임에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우상을 숭배했다는 것, 그리고 또 하나는 성적인 타락이 있었습니다.
가장 똑똑하다는 사람들이 대부분 서울대 나와가지고 가장 이 나라를 이끌어가겠다는 인재들이 하나님의 통치, 하나님의 다스림을 거부하는 죄악된 본성의 법을 지금 통과하려 하기에 기독교인들이 믿음의 중심을 가지고 모여서 2시에 예배를 드리고 기도의 자리를 가지려 하는 것입니다. 저는 이 2시의 모임이 어떤 소동이나 혼란이 있어서는 절대로 안 되고 우리가 하나님께 신실한 예배를 올려드리고 이 모임이 끝났을 때는 기독교인답게 그리스도인답게 가장 조용하고 정갈하고 정돈되고 깨끗한 모습으로 아무 사고 없이 흩어지는 모습을 보여줌으로 이 땅에 하나님의 정의가 살아있다는 것을 보여줄 수 있는 그런 믿음의 자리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예나 지금이나 죄악의 본성의 뿌리를 갖고 있는 우리 인간은 하나님의 통치, 하나님의 다스림을 거부하려는 본능을 갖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 안에 누가 있다는 겁니까? 바로 오늘 우리도 그 안에 있다는 거겠죠. 하나님을 떠나 범죄한 모든 인류, 죄 가운데 거하면서 하나님을 싫어하고 회개를 거부하고 사망 가운데 나아가던 그 안에 오늘 우리도 포함되어 있다는 겁니다. 이방 나라와 민족들과 관원들과 군왕들의 그 타이틀 속에는 오늘 저와 여러분 우리도 그 안에 들어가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오늘 우리가 사는 이 세상 문화야말로, 이 세상 권력이야말로 정말로 하나님을 거부하고 있지 않습니까? 자, 우리가 이런 전제를 가지고 시편 말씀, 2편 말씀을 계속 봅시다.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자가 과연 누구냐? 시편 2편 6절부터 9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나의 왕을 내 거룩한 산 시온에 세웠다 하시리로다. 내가 여호와의 명령을 전하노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너는 내 아들이라. 오늘 내가 너를 낳았도다. 내게 구하라. 내가 이방 나라를 네 유업으로 주리니 네 소유가 땅 끝까지 이르리로다. 내가 철장으로 그들을 깨뜨리며 질그릇같이 부수리라 하시도다.
아멘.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자가 누구냐? 하나님께서 직접 세우신 왕이라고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낳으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말씀합니다. 모든 이방 나라와 민족을 하나님께로부터 받아서 소유하며 그 소유가 땅 끝까지 이를 자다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 그에게 놀라운 권세와 능력을 주셔서 온 땅의 모든 세력들, 특히 하나님의 통치를 거부하는 모든 원수들을 철장으로 질그릇 깨뜨려버리듯이 다 무너뜨리고 심판하실 심판의 왕이라고 말씀합니다. 이 메시아는 다윗이 아니죠. 다윗이 물론 위대한 왕이긴 하고 이 시편 2편을 기록하긴 했지만 다윗이 지금 자기를 노래하고 있는 게 결코 아닙니다. 이 메시아, 이 왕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십니다. 하나님이신 분입니다. 그분이 누구십니까? 그분은 바로 다윗의 후손으로 오실 예수 그리스도인 줄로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모든 원수와 대적을 심판하실 심판의 왕이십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사무엘하 10장은 심판으로 끝납니다. 다윗이 아람과 암몬을 심판했다는 것으로 끝이 납니다. 그러나 시편 2편은 심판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을 모욕하고 하나님을 조롱하고 하나님의 통치를 거부하고 죄악된 길로 나아갔던 악한 자들이라 할지라도 그들에게 살 길을 열어주십니다. 할렐루야. 이 말은 곧 오늘 우리에게도 살 길이 열렸다는 겁니다. 시편 2편 11절 12절 말씀 우리 마지막으로 함께 읽어봅니다. 시작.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섬기고 떨며 즐거워할지어다. 그의 아들에게 입맞추라. 그러지 아니하면 진노하심으로 너희가 길에서 망하리니 너희의 진노가 급하시리라. 여호와께 피하는 모든 사람은 다 복이 있도다.
아멘. 시편 2편의 시작은 열국이 하나님과 메시아에 대적해서 반역하는 내용으로 시작했지만 마지막은 하나님께서 세우신 그 메시아에게 피하는 자가 복이 있다라는 말로 끝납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은총은 결코 사라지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구원의 길을 열어 주셨습니다. 하나님을 거부해서 죄악의 길을 가다가 결국 죽음의 심판의 길을 가는 자들에게 하나님께서는 구원의 한 길, 생명의 한 길을 열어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세우신 그 메시아에게 피하는 자가 복되다는 겁니다. 그의 아들에게 입맞추는 자, 그의 아들에게, 하나님의 아들에게 순종하며 그를 믿고 그를 의지하는 자가 구원을 받을 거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아들의 이름이 누구입니까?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 왕이 누구십니까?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하나님의 진노, 죽음의 심판을 피할 수 있는 우리의 영원한 거처, 회복과 생명의 구원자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 한 분뿐입니다. 그분이 구원의 길이시고 그분이 생명의 길이십니다.
우리 주님으로 말미암아 아버지께 나아가는 은총을 우리가 받을 수 있는 것이고 우리 안에 평화와 안식을 누릴 수 있는 것입니다. 그 은총의 길로 주님은 오늘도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바로 그 은총의 길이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지금까지 얼마나 하나님의 이름을 많이 모욕했습니까? 우리는 지금까지 얼마나 많이 하나님의 다스림을 거부했습니까? 우리는 얼마나 많은 하나님께서 베푸신 은총을 싫어했습니까? 목사님, 난 그런 적 없습니다. 이렇게 말할 수 있는 사람은 어느 누구도 없을 겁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암몬왕 하눈의 모습은 사실 우리의 모습입니다. 은총을 거부하고 죽을 줄도 모르고 그렇게 치닫는 그런 미련한 모습, 악한 모습은 바로 오늘 우리의 모습입니다. 여러분, 예전에 여러분들이 예수 믿기 전에 여러분들에게 누군가가 복음을 전했던 그분들을 여러분들이 얼마나 미워하고 얼마나 무시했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자비와 은총의 부르심을 얼마나 많이 외면하고 싫어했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거룩의 삶으로 부르셨는데 이제는 옛사람의 삶을 청산하고 새 사람의 변화를 요구하셨는데 그걸 얼마나 우리가 완고하게 거부했습니까? 지금은 어떻습니까? 우리는 얼마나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합니까? 강단에서 제단에서 선포되는 하나님의 말씀이 내 마음에 들지 않는다고 내 영혼의 귀를 막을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하나님의 명령이 분명한데 그 명령이 내 뜻과 다르다고 불순종하며 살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하나님께서 나에게 맡기신 사명이 분명히 있는데 그 사명이 내 계획과 다르다고 내 계산과 다르다고 외면할 때가 얼마나 많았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총을 베푸신 그 은총에 감사하는 이 예배의 자리, 이 귀한 예배의 자리를 외면하고 가볍게 여기고 무시할 때가 우리가 얼마나 많았습니까? 마태복음 22장 37절 말씀 제가 읽겠습니다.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선지자들을 죽이고 내게 파송된 자들을 돌로 치는 자여, 암탉이 그 새끼를 날개 아래에 모음같이 내가 네 자녀를 모으려 한 일이 몇 번이더냐. 그러나 너희가 원하지 아니하였도다. 예루살렘을 향해서 애통해 하신 예수님의 이 탄식은 사실 오늘 우리를 향한 탄식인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랑하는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버리지 않으시고 우리에게 구원의 길을 열어주신 줄 믿으시길 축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께 믿음으로 나아가서 그분을 따라서 순종하는 자에게 복을 주신다고 합니다. 결코 사라지지 않을 구원과 회복과 평화와 안식을 주신다고 합니다. 그리고 오늘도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복음으로 우리를 그 은총의 자리로 부르신 줄로 믿습니다. 이 시간 선포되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저와 여러분 우리를 부르시며 성령님의 인도하심으로 우리를 이끄시는 그 은혜가 예배드리는 여러분 모두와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어디에 있었든, 그동안 무엇을 했든, 내 영적인 상태가 어떠했든, 어떤 실패를 겪었든, 어떤 부끄러운 과오가 있든 여러분 상관없습니다. 우리를 부르시는 그 응답의 부르심에 이 시간 마음의 문을 열고 아멘으로 화답하며 믿음으로 나오기만 하면 그런 자들에게 하나님께서는 영원한 생명의 은총을 베풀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 주님께 나아가는 이 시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 가운데 나오십시오. 기도 가운데 나오십시오. 예배 가운데, 찬송 가운데 나오십시오. 오늘 제가 우리 할렐루야 성가대에 크게 하라고 한 거는 여러분들의 몸 마음을 상하게 하기 위함이 아닙니다. 저는 목사기 때문에 그 예배마다 여러분들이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영의 상태가 정확하게 진단이 되는데, 이상하게 오늘 침체되어 있는 영적인 침체가 느껴져서, 그럼 이 어둠의 영을 물리쳐야 되는데, 어둠의 영을 물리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은 찬양인데, 그 찬양을 가장 일선에서 이끌어가야 되는 게 할렐루야 찬양대이기 때문에 할렐루야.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더 크게 찬양하시라고 권면을 드린 거지, 여러분의 마음을 상하게 제가 왜 그럴 이유가 뭐가 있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오직 예수 그리스도 안에 하나님의 은총이 있는 줄 다시 한번 믿으시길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그 은총의 부르심, 은혜와 사랑과 그 자비의 초청에 여러분 귀를 기울이시고, 이제 더 이상 내 마음의 완고한 마음으로 저항하거나 거부하지 마시고 응답하며 나아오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은혜와 복을 충만히 받아 누리는 우리 사랑하는 관악중앙교회 모든 성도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